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점프! 국민 괜찮아? 이게 지금 뭡니까 지금? 국민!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지금 말이야 친구들 책이 서점에 나왔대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서점에 가서 그 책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옷 갈아입어요. 빨리 갑시다.
응, 커.
어쩔 수 없이 그냥 억지로라도 옷을 입혀야겠네요. 지금 아빠는 병원 가서 국민이 할아버지 차 타고 갈게요. 어서 타세요. 지금 교보문고에 왔거든요. 여기 저희 책이 있대요. 와, 긴장되는데. 지금 삼촌은 병원 갔다 온다 했거든요. 삼촌 왔다. 아, 근데 이거 좀 궁금한데? 이거 뭔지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이거.
진짜 비싼데 4,500원인데?
너무 심한데? 그렇게 기대되는 상품들이 아니네요. 아니, 키가 안 돼서 지금 검사를 못 하고 있어요. 무거워.
아, 이런 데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어린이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진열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나옵니까?
이제 나왔어요. 이거 우리 책 이것도 있다. 이건 재고 하나고 이거 5권 있어요. 5권.
이거 지금 원래 딱 깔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기 있게 만들어줘야.
아, 그래요?
잠깐.
직원한테 문의하라는데요? <laughs>
이제 깔려고 여기 들어와 있었어요. 오, 지금 자도 있어요.
오,
지금 초판 한 장.
우와, 되게 이쁘다.
완전 쨍하고 예뻐요.
뭐 사갑시다, 우리도.
첫 구매.
국민, 이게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아빠를
엄마 어딨어?
엄마 또
너무 소중하게 안 찍는 거 아니야?
소중하게.
너무 귀여운데?
국민 지금 책 샀다고 자랑하는 거야?
우와.
저는 지금 책 사러 왔는데 갑자기 키즈 카페로 왔어요. <laughs> 진짜 잘 뛰는데? 국민이는 뭐예요? 아, 농사 지어요 혹시? 오, 장난 아닌데. <laughs> 누나랑 지금 노는 거야. 여기 완전 미로야. 누나 할 수 있대. 응원해줘. 오, 완전 잘 뛰어. 돌립니다. 슈. 일어서, 일어서, 일어설 수 있어? 잠깐만, 국민 괜찮아? 어지러워. 재밌어?
재밌다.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안 어디요?
어지러워, 완전 어지러워. 여기 국민 사장님 당근 좀 결제해주세요.
디.
어머, 파기왕이시네. 이거 사과도 좀 부탁드릴게요. 사과도 결제해주세요. 사과.
아니.
사장님 물건 안 파실 거예요? 빨리 찍어주세요.
디.
감사합니다.
아니요. 눈이요.
돈 내놔라고요? 아, 돈 없는데.
넌.
돈 없어요. 외상 안 될까요?
한.
여기서 알바하면 안 돼요? 자, 지금 이제 손바닥 치기 경기를 하겠습니다.
오! 윤이가 이겼어! 예! 이거 할 수 있어? 한번 시도!
남마 빼줘.
아, 양말 빼줘? 자, 양말을 뺍니다. 아, 양말 들어주고요. 감사합니다. 과연, 윤이는 이거 할 수 있나요? 오! 아이고! 오! 국민 살려달래요. 오, 올라갔어, 올라갔어. 우와, 힘을 얻었어. 오, 윤이는 성공. 점프! 오, 국민 괜찮아? 어! 국민 괜찮아? 아이고! 아, 아이고, 놀래라. 아이고, 놀래. 괜찮아? 팔 괜찮아? 많이 아파? 많이 아팠어? 놀랬어? 여기서 쿵 하고 떨어졌어? 사실 국민이가 예전에 팔 아파서 응급실 간 적 있거든요. 응급실 갔던 영상 한번 보시죠.
이 영상은 팔이 빠져서 응급실에 갔다가 치료를 마치고 팔이 괜찮아졌는지 확인하는 영상이에요. 이제 팔이 움직이니까 마음이 좀 놓인 것 같죠?
우리 가자. 아이고, 고생 많았어.
응급실에 간 이유가 국민이랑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는데 손을 잡은 채로 뒤로 넘어가니 팔이 빠져버린 거예요. 너무 아프다고 울고불고 해서 응급실로 왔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하게도 의사 선생님이 말 한마디 딱 하면서 3초였나? 그러더니 팔이 탁 고쳐주는 거예요. 예전에 베트남 갔을 때는 한 이틀간 팔이 빠진 거 못 고쳐가지고 울고불고 난리 났었는데 대한민국의 의료기술 칭찬합니다.
국민 이제 팔 잘 움직일 수 있는 손 한번 흔들어줘요. <laughs> 아, 진짜 깜짝.
아, 진짜 걱정 많이 했어요.
엄마 진짜 또 응급실 가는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아, 진짜 완전. 아, 깜짝 놀랐어요, 진짜. 아무튼 다행이에요. 신나게 놀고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어요.
깎아줘.
오, 깔끔한데, 국민이.
시원해.
아, 시원해? 오, 맛있지? 지금 윤희가 대단한 걸 할 수 있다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자, 지금 소리 그리고 그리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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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민희 이거? 잠깐. 뭔가 좀 이상, 안 되는데? 아니, 여러분들 중에서 되시는 분들 있으면 커뮤니티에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 평화롭게 걷고 있는데 국민이가 한번 반응 한번 보세요. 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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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온다. 교육 잘 됐죠? <laughs> 처음에 이렇게 숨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제가 택배를 가져온다고 국민이를 잠시 집에 놔두고 한 1분이었나? 사라졌었거든요. 국민이 엄마 없어져서 어떻게 했어요?
엄마, 엄마, 쿵, 쿵,
어떻게 했어요? 국민, 엄마 없어도 돼요?
춥어요. 춥어.
엄마 없으면 슬퍼?
응.
국민, 근데 있잖아. 엄마는 요즘 엄마 삶이 좀 힘든 것 같은데 국민이가 엄마 하면 안 돼? 엄마는 국민이 할게.
네.
엄마, 국민 엄마, 나 우유 줘요, 우유.
아, 그러면 엄마 아니에요.
그럼 너 뭐야?
베비야.
아니야, 국민이 엄마, 국민 엄마, 빨리 물 줘야, 물. 국민, 우리 이거 책 보자, 책.
붐?
지금 초판 한정으로 지금 자도 들어가 있어. 한번 뜯어봐 줄 수 있어? 숨어볼게요. 어떻게 엄마를 찾는지 궁금하니까.
엄마. 야!
<laughs> 너 울려고 그랬지?
안 울었어.
너 엄마 없는 줄 알고 울었지?
아, 이게.
아, 이렇게 정도만 했어? 운 거 아니야?
아.
나 엄마 없는 줄 알고 운 거 같은데?
안 울었어.
그럼 어떻게 한 건데? 아까, 아, 이거 뭐야?
울었나?
나 아니었어?
어.
알았어. 이제 책을 다 뜯었습니다. 국민 한번 같이 볼까? 자, 국민 사다리, 운명의 사다리.
고민이.
계속 미니 보고 국민이라고 자기 없어가지고.
고민이요.
너는 2편부터 나와, 2편에. 띠. 야, 뭐야, 이거 직진이야? 사다리 규칙 파괴인데.
여기가, 이거 해가지고 이런 게 있네.
사다리 규칙 파괴인데 이렇게 내려가는데요? 그럼 국민이 알파벳 E, 노래 부르기.
국민이 노래 불러야 된다.
A, B, C, D, E, D,
오, 잘하는데?
우와.
엄마도 간다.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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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끼야갑니까?
A, B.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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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지목한 사람 안마 받기. 국민, 엄마한테 안마하세요.
국민 안마 잘하잖아.
엄마, 엄마.
잠깐, 이거 안마 맞나요?
오, 좋아, 좋아. 슈퍼파워! 좋았어!
아우, 시원해. 야, 저기요. 에너지 너무 금방 닿는 거 아닙니까? 아, 어쨌든 오늘 키즈 카페 가서 응급실 갈 뻔했지만 잘 해결된 것 같습니다. 국민 팔 괜찮지? 이제? 위아래로.
<laughs> 지금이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엄마가 조심할게. 미안해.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it out. It's only water.